엄마랑 한시도 못 떨어져 있는 태양이. 차 안에서도 엄마 옆에 꼭 붙어 앉아 있으려고 해서 위험했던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해요. 캠핑을 좋아하는 엄마는 태양이와 같이 캠핑 가보는 게 소원이지만 불안해서 멀리 데리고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오늘은 태양이네가 어딜 가는 것 같은데요?
폭스박스에서 나온 루크펫 카시트가 좋다는 지인의 추천을 받고 오늘 이제 루크펫에 태워서 캠핑을 가보려고 해요. 와, 이거 대박인데요? 차 안에서 가만히 혼자 앉아 있어요. 설치도 쉽고 고정도 잘 돼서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캠핑 잘 다녀오겠습니다.
태양아, 이제 카시트에 앉아서 편안하게 캠핑 다녀오렴.